주님의 집. 어느 캄캄한 사막에서 나는 홀로 잠을 자고 있었다. 그러던 나에게 누군가가 이불을 덮어주었고 베개도 베어주었다. 그래서 주님께 주님, 저 베개 좀 보여주세요. 주님께서는 그 베개를 보여주셨는데 조금 까만 돌이었다. 어느새 나는 일어났는데 100살 먹은 노인네처럼 완전 온몸이 얼마나 늘어지고 축 처져 있는지 걸음도 간신히 걷고 있었다. 그러던 중 금세 바닷가를 걷고 있는데 누군가가 옆에 있는 느낌이 들어 주님이세요? 그랬더니 그렇다고 했다. 주님은 뒤로 나의 샌들을 들고 뒷짐을 진 상태로 들고 걷고 계셨다. 어느샌가 나는 4살 정도의 어린아이로 변해 있었다. 주님께서 나를 업고 나는 주님의 이마를 만지며 뒷머리를 가지고 만지작거리면서 가지고 놀았다. 주님, 지금 어디 가세요? 그랬더니 집에 가신다고 하신다. 조금 후에 주님과 나는 어느 집에 도착했다. 주님의 집이라고 하신다. 그곳은 주님의 보좌가 있었다. 보좌 뒤쪽에는 어린 아이들이 앞쪽에 셋이 있었고 그 뒤엔 어른이 있었는데 어떤 한 분은 긴 지팡이를 짚고 계셨다. 그리고 그 앞에 두 줄은 사람들이 서 있었다. 주님은 나를 안아 어깨에 메고 돌기도 하셨고 나를 번쩍 들어 사람들한테 자랑하셨다. 너무 기뻐하시는 것이다. 주님과 나는 거기서 알 수 없는 이야기를 했다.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